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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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틀그라운드를 못하지만 배틀그라운드를 잘하는 척하는 귀여운 코끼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말했듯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입니다. 오늘 서바이벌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못하지만 배틀그라운드를 잘하는 척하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치면 뭐 치는 거죠. 전 못하니까요.
알아죠? 저 배틀그라운드 못합니다. 얘기했어요. 네, 웃긴 점은 여기서 제가 레벨이 제일 높습니다. 오십 레벨입니다. 올랄랄라? 어? 전 배틀그라운드를 뭐, 어이구, 어이구, 모르고 써버렸다. 아니, 왜 안 해? 안 돼, 왜 안 되냐고! 어, 됐다. 어, 저기 적군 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순발력을 발휘해서 점프를 해주시고, 모자를 드세요. 그러면 됩니다. 여기는 이, 에, 에, 이, 우리 팀원들이 잘해주겠군요. 오, 얘 뭐야? 오, 얘 뭐야? 어, 죽였습니다. 여긴 뭐 누구 있나요? 있으면 대답 좀 해주세요. 아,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오! 헤드샷! 아이, 안 맞네요. 저 죽는다. 오, 오. 적군, 적군, 적군. 적군이 있습니다. 으이! 죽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서 한번 무빙을 한번 해보. 허이! 호야! 어, 나이스 샷. 죽어라! 어, 무서워. 제, 이것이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호이! 어, 어디가? 호이! 호이야! 오케이, 피 달아났어. 아니, 사...
한 번아 죽으면 어떡해.
<laughs> 제 실력입니다, 이것이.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니. 슬라이딩 아니, 그냥 앉아.
Clear!
오!
Enemy down!
오! 오!
Cover me!
죽을 뻔했다. 다행입니다.
오! 아,
역시 에이케이엠은 세네요. 괜찮습니다.
The blue team
전 원래부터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오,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너 왜 여기 있어? 왜? 앉아. 뭐야? 오! 오! 아니 이거 왜 맞는 건데? 아니 분명히 난 점프를 했는데 왜 맞냐고. 왜? 핫? 하핫? 허핫? 안녕하신가? 어핫? 오! 어, 잘가. 안녕? 내가 들어왔어. 호젓! 무빙 샷! 호야! 잘가. 내가 들어왔어. 오!
Great! You're about to win!
The red team doesn't have a lot of time left.
저는 배틀그라운드를 아주 아주 못하는 사람으로서, 아이씨, 아니 이거 왜 안 돼? 아, 됐다. 아주 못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배틀그라운드 즐기는, 즐기는 식의, 아, 아니 저분 핵 같아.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너무 잘하셔. 그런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즐기면 재밌죠. 아니 왜 슬라이딩을 안 하냐고. 자, 쏜다! 잘가! 하하! 이겼습니다.
Let's go.
슉. 어, 야, 왜 숙여, 왜 숙여. 헛, 샷, 무빙하고. 오! 아니, 두 명. 아, 아, 두 명은 뭡니까?
아, 두 명은 아니죠, 그래도. 왜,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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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나 참나. 막혔다, 나. 덤벼라, 야, 얘들아, 덤벼라. 나 막혔다. 음, 덤벼. 음.
안녕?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 왜, 왜, 왜? 아, 진짜 뒤치기는 너무했다. 아, 뒤치기는 진짜. 아니, 야, 얘들아. 우리 오른쪽이 뚫렸잖니. 오른쪽은 왜 방어 안 해주니? 왜, 왜, 왜? 우리 오른쪽이 뚫렸잖아. 안 그래? 뭐 누워있는 사람 있던데, 아까? 누구세요, 당신은?
Clear! Reloading!
죽어라! 여기 에미사고가 있네. 그래서 슬라이딩! 에헤. 어! 아니, 안 죽어!
Cover me!
어! 어! 뭐야, 쟤. 쟤 뭐하는 녀석이야. 어떻게 헤드샷 쏜 거야? 핵 아니야?
Expired!
오, 씨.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진짜. 아, 두 명이야, 두 명. 아. 그래서 나 빡쳤다. 와, 덤벼라! 게임이 터졌다!
Target down!
어!
Team is in the lead.
아니, 우리가 지고 있네? 역시 저는 게임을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는 사람으로서 지는 것은 용납 못합니다. 개꿈? 어, 무서워? 음...
헛찬. 들어가서 매박으로 홀랄랄랄랄랄랄랄
Kill!
홀랄랄랄랄랄랄 잘가.
Reloading!
오. 홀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니, 안 보여. 시야 가리고 있어. 홀랄랄랄랄랄랄. 오. 오케이, 이겼음.
어, 얜 뭐야 또, 얜 뭐야? 오케이, 죽였음. 음, 잘가. 우와! 아파, 너무 아파. 아파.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는 사람으로서 요 정도 아픈 정도야 아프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빼꿈? 아, 안 죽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제 카구팔이거든요? 오, 얘 뭐야, 뭐야? 아니, 정말 뒤치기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삼 번아 좀 잘해야, 어? 삼 번아. 아니, 우리 밀리고 있다고, 삼 번아. 어, 이, 아니, 아니, 얘, 이 초록옷 진짜 어떻게 나만 죽이는 거야. 아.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는 사람으로서 요 정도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Be careful!
헛, 옆으로 보고?
You're losing the game.
The blue team doesn't have a lot of time left.
아, 얜, 아, 진짜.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red team is in the lead.
죄송합니다. 저 진짜 못하네요. 아니, 얘들아, 나 십 킬이나 했잖아.
Target down! Reloading!
나 십 킬 정도 해줬으면, 어, 좀, 좀 죽여줘야 되는, 어, 얘 뭐야? 카구팔, 와, 씨. 얘들아, 좀 죽지마. 제발, 삼 번아. 날뛰다가 죽지마. 아, 삼 번아.
Team victory!
아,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설정가 잘 안되네.
Team match, let's go.
점프, 점프.